제가 답변하면 돼. 제가 갈게요. 제가 답변할게요. 질문 듣고 내가 답변할게.
그리고 지금 다른 일도 있고 바쁘실 텐데 네 시 반까지 마쳐야 되는데 늦어져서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. 저 다른 질문이 있어서 우선 이 자리에 서기 쉽지 않았을 텐데 용기
자, 의원님 죄송한데요. 아, 시간 체크를 제대로 했어야죠. 사람을 왜 열 시부터 지금까지 기다리게 하시는 거죠? 제가 시간당 얼마인 줄 아세요? 지금 뭐 급하다고 저보고 빨리 얘기하라는 거예요? 에? 아니, 네 시 반까지 급한데 그러면 내일 부르던가! 왜 사람 안 쳐놓고 급하다 그러는 거야? 어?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긴데요? 뭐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? 왜 불렀는데요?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고요?
있는 결단 내려주셔서 먼저 감사 말씀드립니다. 이 사이버렉카 문제 매우 심각한 사안이죠. 지금 가해자 이모 씨를 비롯해 가해자들이 항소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사건을 공론화하고 재판을 진행하기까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 당시 어떤 심정이었습니까?
네, 의원님, 지금 저한테 어떤 심정이냐고 물어보셨는데요. 몰라서 물어보시는 건가요? 네. 자, 그리고 질문의 요지가 조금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정확히 누구 때문에 힘들었는지 그 요지가 빠진 것 같거든요. 제가 얘기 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가세연 김세의한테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허위 사실로 굉장히 많은 고통을 감내해야 됐습니다. 그 고통을 감내하는 고통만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. 저는 총 백억이라는 돈을 레카 새끼들 때문에 싹 다 날렸습니다. 제가 그때 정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경찰 싹 다 전부 다 얘기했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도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가세연, 김세의 정말 사람 새끼 아닙니다. 의원님, 김세의 아세요? 아시냐고요. 모르세요? 모를 리가 없을 텐데. 정말 모르세요? 알잖아요. 예? 걔 맨날 윤석열 대통령한테 뭐 시계 받았다. 어? 김건희 여사한테 뭐 받았다. 맨날 얘기하던데 모르신다고요? 김세의가 누군지? 예? 그 사람 새끼 아닌 새끼 모르신다고요? 예? 제 심정이 어땠는지는 의원님이 허위 사실로 이 년 동안 고통을 당해봐야지만 알 수 있는 겁니다. 이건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에요. 질문 같지 않은 질문을 하지 마세요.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죠? 뭐 심장을 꺼내서 보여드려요? 그냥 세이는 사람 새끼가 아니라고요. 세이 아세요? 모르신다고요? 오케이, 다음 질문 갈게요.